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인터넷에서 너무 신기한 걸 발견한 거예요. 너무 신기한 <laughs> 음식을. 그래서 아, 이걸 언제 먹으러 갈까 하다가 마침 시간이 되는 친구가 있어서 함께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제 친구는 그 음식이 뭔지 몰라요. 제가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저를 따라오라고 했거든요. 일단 제 친구를 픽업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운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이렇게 잠시만 이렇게 해볼까? 슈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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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파.
샵 안 가도 예쁜데?
아, 괜찮아?
어.
그냥 내가 했어. 너무 귀찮아가지고.
많이 받다 보니 이것도 한 몇백 번 받다 보니.
그래? 아, <laughs> 그래? 나 그건 아닌데?
괜찮은데? 한 게 훨씬 예쁘긴 하지, 근데.
그러면 그치. 야, 생각보다 일찍 도착하겠는데?
1시간 4분?
간다?
2시까지라며.
가는 거지 뭐. 간다. 아름답게 출발. 사장님, 저희 대왕만두 하나랑요, 오리만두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스타 같은데 음식 뜨잖아요.
네.
그럼 찾아가시는 편이세요?
진짜 안 찾아가요. 저장은 해놔요. 나중에 봐야지 이러고 가봐야지 이러고 저장은 하는데 나 막 줄 서거나 막 찾아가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서 누군가와 함께 누구가 알고 있는 맛집이면 가는데 억지로 이거를 막 찾아서 거기에 가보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너무 궁금한 거야. 뭔가 만둣국인데 이따 나와보면 알아.
너무 기대감 고조시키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보자마자 그냥 만둣국 이런 거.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는데 나 이거 너무 좀 초대박인 것 같아. 근데 이걸 쓸 때 그냥 이렇게 쓸 수 있어? 좀 욕심나는데? 이거는 자석이니?
유정아, 맥세이프잖아.
그래?
<laughs>
그게 뭐예요? 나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 나 이거 샀는데도 도대체 맥세이프가 뭐 하는 거야?
이걸.
세이프.
아, 할머니, 제발 그만하세요.
나 이거 이게 뭐야? 정확히 맥세이프가?
접착제.
<gasps> 이걸 어떻게 먹어야 돼요, 사장님?
알려드릴게요.
네.
위에는 이거 저희가 다 반죽하는 거라서 요거는 맨 마지막에 수제비처럼 드시면 되고요.
네. 네. 아, 네네. <gasps>
그래서 피자식으로
오. 바로 먹어도 돼요?
네, 바로 드셔도 됩니다.
헉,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나 너무 궁금해. <laughs> 조심해. 아, 공격적이네, 만두가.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야, 나 소주 안주인데? 감사합니다.
이것도 약간 매콤합니다.
네. 왜 우리 학교 다닐 때 그 대학가에 있으면 엄청 먹을 것 같아, 애들이.
이거 하나 시켜놓고 이제 해질 때까지 마시는 거지.
계속 리필되고. 맛있다.
너무 소주가 너무 땡긴다.
음.
먹어. 위에는 수제비처럼 저거 하는 거구나. 좋아. 솔직히 나 이것 때문에 궁금해서 왔는데 이게 더 그렇게 맵지 않은데?
진짜?
응. 이게 하나 다 먹으면 또 달라지려나? 잠깐만, 기다려봐.
안 매운 게 확실하게 먹어봐.
아, 뜨거워.
그냥 많이 먹으면 뜨거워.
야, 맵다.
매워?
맵다. 맵네. 야, 매워. 야, 맵다. 나 매운 거 진짜 좋아하는데. 아, 먹을만한데?
너 인중 시작됐어.
인중 터지겠다.
<laughs> 시작됐어.
나 인중, 나 진짜 시작됐어.
번들거려 지금.
그지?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내 스타일이다. 나 좀 많이 맵나?
너무 스타야 너 지금. <laughs> 인중 스타야.
아, 감칠맛 나네, 국물이?
뭔가 나이 상관없이 그냥 어르신들도 애기들도 먹을 수 있어서.
그니까. 아까 애기도 있었는데 갔네, 집에?
애기들이 구독자래요.
응.
그래서 사장님 자녀들인데 그래서 인사하고 싶다고.
어. 응. 어, 진짜? 어디 갔어요?
너무 얌전한 구독자다 근데.
어, 너무 귀엽다. 뭐야? 나를 왜 알지, 아기가? <laughs> 아기가 나를 왜 알지? 아, 이거 딱 소주를 한 잔 해야 되는 그런 맛인데 한 잔을 아니지? 아니. 아직 시간이 좀 많으니까. 그래. <laughs>
혹시 두 분 나는 솔로 보세요?
완전 보죠.
어제 거 보셨어요?
아, 무조건 봤죠. 충격적인 결말과 충격적인 내용과 저희도 차 타고 오면서 막 얘기했거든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안 보이고 싶은 모습이 오히려 더 보여지고 그거를 사람들이 보고 왜 저래 혹은 공감하고 이런 게 다 우리한테 그런 모습이 있어서야. 그거 전혀 모르면 재미없어서 안 봐. 왜냐? 그걸 모르니까 이런 창피한 모습들과 이런 걸 다 공감이 되니까 사람들이 재미있게 보는 거라고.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은 어떤 일이야? 너가 나한테 드라마 쓰고 싶은 게 최종 목표지 했던 것처럼.
갑자기? 아, 나의 최종 목표?
나의 마지막 최종 그거는 그냥 오래 하는 거. 음악이든 뭐 연기든 MC든 다 오래 할 수 있는 일. 내가. 나 최근에 거의 혼자 맨날 있었거든? 그러면서 내가 엄청 생각을 좀 많이 해보니까 드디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좀 알 수 있는 것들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를 들여다볼 때, 아, 나 이런 걸 진짜 좋아했네. 왜 길 선배님이 나 이런 거 좋아하네 하잖아. 어떻게 보면 나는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는 거야. 진짜 나 이런 거 좋아하네. 이런 게 막 딱딱 꽂히면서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더라고. <laughs> 무도퀴즈, 무도퀴즈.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도 너가 오래 할 수 있는 것들을 했으면 좋겠어. 너 시간 돼, 다음에? 될걸? <laughs> 너 될걸?
어떻게 아세요? <laughs>
<laughs> 너 될걸? 야, 우리 다음에는 약간 때리자. 아무튼 너무 배부른 거를 이렇게 멀리 먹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근데 아까 저기 사장님들이 우리 이거 다 안 먹었다고 <laughs> 말은 많이 하는데 먹지를 않는다고 <laughs> 하셨어.
양이 진짜 많았어.
양이 진짜 많아. 이거는 진짜 감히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지만 사장님 이거 계약가에서 하세요. 잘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진짜 이거는 아가들 초대할까요? 아가 너무 기다리는데? 초대 어떻게 뭐라 그래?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아가가? 아, 사진 찍고 싶다고? 학원을 누가 빼먹었어?
둘 다.
아, 진짜? <laughs> 어떡해.
하나, 둘, 셋.
말은 많은데 뭘 먹지는 않아.